네, 안녕하세요. 차트마왕입니다. 현재 날짜 팔월 사일 오후 한 시 반을 넘어가고 있고 오늘 엑스와이오가 급등이 나왔습니다. 제가 저번에 저희 소통방을 통해서 알려드렸었죠. 여기 이제 저항선을 넘어가지고 한번 잡아볼 만한 하다라고 제가 팔월 이일에 팔월 이일에 제가 미리 알려드렸었습니다. 언제 알려드렸냐 한번 보게 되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이일에 제가 차트 올려드렸었죠. 저항 구간 넘어서 한번 잡아볼만 합니다. 물려 계신 분 있으시다면 지금 추가 매수하시고 반등분 노리신 분들도 네, 짧게 스윙 노려보세요라고 알려드렸었죠. 매수 추천가 십삼 원대 그리고 매도 십팔 점 삼 넘는지 안 넘는지 실시간으로 확인해야 됩니다. 넘는다면 직전 고점 네, 근처까지 이십사 점 칠에서 이십사 점 팔, 직전 고점 넘는다면 삼십이에서 삼십삼 이렇게 알려드렸었는데 이때 제가 차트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보여드리게 되면 네, 이때죠. 이때인데 오르지 않았을 때예요. 이때 팔월 이일이고 또 좀 크게 보여드리게 되면 네, 여기 보게 되면 여기 넘었을 때 제가 알려드렸었죠. 그래가지고 빗썸 차트, 실시간 빗썸 차트를 좀 볼게요. 이렇게 넘었을 때, 올라왔을 때 캔들이 팔월 이일에니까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에서 추천드렸었는데 어제 지나고 횡보를 하고 한번 다시 이렇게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걸 넘는지 십팔 점 삼을 넘는지 안 넘는지 실시간으로 잘 확인하셔야 된다라고 알려드렸었죠. 그리고 제가 추천한 가격대에서 얼마나 올랐는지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거의 삼십팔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삼십팔 퍼센트. 완전 생 바닥부터 잡아드렸죠. 그리고 이제 이거를 넘게 된다면 이제 제가 어, 어디 잡아드렸냐, 이십사 점 칠에서 이십사 점 팔 이렇게 잡아드렸는데 뭐 당연하게 이렇게 쭉 갈 수도 있어요. 직선으로 쭉 갈 수도 있는데 웬만해선 cup and handle 패턴으로 이렇게 올라갈 수 있을 가능성 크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데서 한번 팔고 다시 조정받았을 때 다시 잡아가지고 이렇게 상승 노려보는 게 좋다라고 보실 수가 있었습니다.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상승 추세선이기 때문에 날이 지날수록 목표가가 오른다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이걸 뚫고 올라가게 되면 여기까지도 갈 수 있을 확률이 있겠죠. 여기가 일단 삼십이 점 칠 그리고 여기가 삼십칠 점 오 이 정도 구간이 될 수가 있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계속해서 제가 실시간으로 타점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타점 공유 받아보실 분들은 여기 전화번호 공일공 이육오구 사구공사로 엑스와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백 퍼센트 무료로 상담해 드리고 실시간으로 저희 소통방을 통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물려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는 분들, 그리고 원하는 코인 차트 분석 실시간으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트 지지선, 저항선, 중요 구간까지 싹 다 공유해드리고 있고, 네, 그리고 아직 안 간 바닥에 있는 코인, 폭등 나올 코인 이런 것들 있죠. 최근에 이제 밈코인들이 많이 올랐어요. 밈코인 이제 퍼지펭귄 그리고 봉크 같은 거 많이 올랐는데 이런 것들도 제가 바닥부터 알려드렸었죠. 이제 비트코인이 이억 원 가고 있는 상황에서 최근에 많이 오른 코인들 말고 아직 출발하지 않은 그런 코인들 꼭 잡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비밀 상장 정보, 최근에도 비밀 상장 정보 엄청나게 알려드렸어요. 옴니 네트워크 그리고 하이퍼레인 같은 경우에 뭐 하이퍼레인 여덟 배 상장비 먹여드렸죠. 그리고 뭐 옴니 네트워크 제가 열한 배 먹여드렸어요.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이런 것들 꼭 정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지선, 공유선 싹 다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도 엑스와이오 올려드렸었고, 그리고 칠월 삼십일일에 제가 우 네트워크, 우 비트코인 조정 나오면 뭐 이것도 차트 올려드렸었죠. 그래가지고 어떻게 됐죠? 칠월 삼십일일에 올려드렸는데 추천한 지 제가 추천드린 지 하루 만에 두 배, 두 배가 올랐다라고 보실 수 있었습니다. 그쵸? 그리고 피르마체인 같은 경우에도 제가 칠월 이십팔일에 제가 차트 올려드렸었죠. 이평선 육십일선에서 매수 추천드립니다라고 올려드렸었는데 중국 코인 관련해서 보세요. 얼마나 올랐는지. 제가 추천한 후로 사십구 퍼센트, 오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다라고 보실 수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메이플 파이낸스, 최근에 제가 알려드렸었죠. 스테이블 코인 관련 찌라시 있습니다 하면서 바이낸스 차트상 중요 구간 넘었습니다 하면서 알려드렸었습니다. 이때도 지금 메이플 파이낸스 같은 경우에도 빗썸에서 한번 반등 나올 수 있으니 오백 원 후반대에서 모아가세요라고 알려드렸었죠. 그래서 그 후에 보게 되면 얼마나 올랐냐, 제가 추천한 후로 칠월 이십이일에 제가 추천한 후로 얼마나 올랐는지 보게 되면 백삼십 퍼센트 올랐어요. 백삼십 퍼센트. 이런 거 알려준 사람 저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칠월 십육일 뉴턴 프로토콜 업비트 상장 후 계속 하락이 나왔었는데 이번에 큰 저항선 한번, 한번 넘었다고 생각합니다. 모아가실 분들은 모아가세요 하면서 알려드렸었죠. 뉴, 뉴턴 프로토콜 한번 볼까요? 어떻게 됐는지. 이때가 칠월 십육일이었는데 이때가 칠월 십육일이었는데 얼마나 올랐죠? 보여드리게 되면 칠월 십육일부터 해서 백삼십팔 퍼센트 올랐어요. 백삼십팔 퍼센트. 이런 거 알려준 사람 저밖에 없었습니다. 네, 이렇게 계속해서 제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공유 받아보실 분들은, 저희 소통방에서 함께 하실 분들은 여기 전화번호 공일공 이육오구 사구공사로 문자 남겨주세요. 제가 삼 개월 전에 코인을 하나 추천해드렸습니다. 아직 상장하지 않았을 때, 프리세일 하고 있을 때 만 퍼센트 상장빔 간다라고 알려드렸었죠. 그리고 기사에서는 사월 일일 출격이라고 이제 진짜 시작이라고 나와 있었습니다. 이때 보시게 되면. 그리고 제가 칠월 십오일에 이때도 제가 영상을 올려드렸어요. 폭등 나올 코인 공개합니다라고 영상 올려드렸었죠. 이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백 원 안 되는 가격대였어요. 이때 영상을 잠시 보도록 하게 되면 해외에서도 계속해서 오르고 있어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십 퍼센트 넘게 오르고 있고 이제 곧 국내 상장을 앞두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찌라시를 받았거든요. 국내 상장 일정 떴습니다. 국내 상장 어디 거래소 상장한다고 합니다. 일정 몇 월 며칠이라고 하네요 라고 제가 받았죠, 찌라시를. 네, 그래가지고 이제 국내 상장하면 엄청나게 한 스무 배 정도, 스무 배 폭등 나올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지금 계속해서 지금 차트를 좀 보여드리게 되면 지금 세력들이 엄청나게 들어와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얼마나 올랐냐면 상장 후로 지금 보게 되면 구천 퍼센트 올랐습니다. 구천 퍼센트. 프리세일 끝나고 구천 퍼센트가 올랐었죠. 네, 제가 분명히 이때 당시에 만 퍼센트 이제 해외 거래소 먼저 상장한다라고 알려드렸었고 실제로 상장을 했죠. 해외 거래소에 먼저. 찌라시 정보가 완벽했다라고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게 되면 가격대가 더 올랐어요. 저희 소통방 분들에게 뒤늦게 참여하신 분들도 거의 세 배 넘게 먹었습니다. 지금도 가격이 계속 오르고 있고, 그리고 이제 국내 상장을 앞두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지금 현재는 바이낸스 알파에 상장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이낸스에도 상장 예정이고요. 앞으로 못해도 열 배는 더 오를 그럴 코인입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지금 어떻게 되고 있냐 상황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상장 후로 프리세일 끝나고 후, 후로 만 사천팔백 퍼센트가 올랐어요. 한 달도 안 됐는데 아직 만 사천팔백 퍼센트면 백사십구 배예요. 백사십구 배. 한 달 만에 프리세일이 끝나고 백사십구 배가 올랐다라고 보실 수 있, 있겠습니다. 제가 추천한 후로, 삼 개월 전에 추천한 후로 소액 투자하신 분들도 이제 백사십구 배를 먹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네, 그리고 이제 상장이 더 남았기 때문에, 아직 국내 상장 일정이 남았기 때문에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아직 열 배 오를 수 있기 때문에 이 코인 무슨 코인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저한테 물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